안녕하세요. 은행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제천시 봉양읍 구곡리에 소재한 주말 농장 겸 5도 2촌지 매물입니다. 7만 평이 넘는 군유림과 일부 사유림을 접한 독립성 좋은 토지인데요. 지목은 전으로 대장상 면적은 656평이며 생산관리지역 내 농지입니다. 아울러 전신주는 약 80m 거리에 위치하고 별도의 수도시설은 없으며 차량 진입이 가능한 농로를 접해 있습니다. 본 토지의 경계인데요. 지적도상 경계가 아닌 실이용상의 경계인 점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. 동북향의 완경사지로 삼면이 나지막한 임야에 둘러싸여 있고 포장로 및 비포장 농로가 본 토지까지 연결되어 있습니다. 본 토지의 상단부에는 배수관을 일부 매설해 놓았는데요. 혹시 모를 장마철 집중 호우를 대비해 토지 전반에 걸쳐서 배수시설을 확장, 정비 중에 있습니다. 산자락 토지의 아늑함과 프라이빗한 느낌의 독립성, 그리고 답답하지 않은 개방감 등 여러모로 준수한 입지 조건을 겸비해 도시민 또는 예비 귀농인의 주말 농장을 겸한 쉼터용 힐링용 부지로 제격인 매물입니다. 본 토지로부터 약 150m 앞에는 왕복 2차로와 깔끔하게 정비된 소하천이 흐르고 그 너머로 약 20여 가구가 모여 사는 원주민 마을이 들어서 있습니다. 차량으로 봉양읍 소재지와 제천 인터체인지가 10분 내외, 도심시설이 들어선 제천 시내는 15에서 20분, 동서울까지는 1시간 40분 정도 소요됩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영상 아래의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